네 영혼을 삼켜주마.
안녕하세요. 선소영. 소영인데, 소영이? 어, 소영이면 여자 아니야? 안녕하세요. 마이크 안 되시나?
여보세요?
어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저
아이고, 이게 어디지?
여성분 만난 거 처음이에요.
因 为光和个。
Shut up, shut up!
儿 子儿子。
Shut up, shut up! 소영님은 어디 가시는 거 좋아하세요?
저 사람 없는데요.
어? 저랑 성향이 좀 맞네요. <laughs> 그러면 저 멀리 갈까요? 차 타고?
네, 얘기해주세요.
근데 제가 좀 결정장애가 있어가지고. <coughs> 음,
아, 잠깐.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어디 가지?
어디 갈?
어디 가지? 아, 모르겠다. 여기로 가자. 아니다. 여기. 아니. 네, 여기 가죠.
나 못 들었는데?
어, 어디 갈까요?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토바이 찾았다. 아, 근데
어,
제가 오토바이 타다가 사고가 나가지고 혹- 혹시 오토바이 운전 잘하세요?
저는 잘 못하는데 해볼게요.
네.
지금 만나러 갑니다.
아, 네. 일단 랜덤듀오하고 스타일님.
어, 얼,
제가 오토바이 타다가 사고가 나가지고. <laughs> 죄송해요.
아, 진짜 목소리가 약 이게 못 쓰나? 이게 못 쓰나? 아이고, 아이고. 진짜 내 큰일 났네. 운전하다가 죽을 것
네, 이래가지고 오토바이 운전을 안 해요.
같아. 아니, 일단은 <laughs> 작은 집 가서 맞아.
네. 짤방이 가죠?
이거 잘못하다 죽을 것 같아. 이거 조심해. 드리겠.
아, 더워. 아, 더워.
너무 너무
너 운전을 못하겠어. 여기 작은 집부터 약 좀 구할게, 약 좀.
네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회복하고 가죠.
사람이 열려있다, 열려있다.
사람?
아니, 아니다.
사람?
없어, 없어.
오, 주차도 천천히 좋았어요. 오케이, 오케이.
약이 없어.
아, 어, 있어요. 저, 저 먹었어요. 저 먹었어요. 구상. 하, 이, 이제 마음 놓으세요. 이제 괜찮을 거예요. 제가, 제가 구해왔습니다. 일로 오세요. 저기, 잡아요. 이것도 드시고, 이것도 드시고. 자, 대박이죠? 휴. 아이고, 더워. 아이고, 더워. 저 오토바이 탈 준비 됐습니다.
어디로 갈까요?
음, 그 비행기가 아래로 갔으니까 좀 더 위로 가면 사람이 없지 않을까요? 아닐까요?
아, 여기가, 여기,
비행, 오케이, 가죠. 출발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
작은 집부터 계속 털고 갈까요?
네, 저는 끝에부터 탈게요. <clears throat> 아, 콧물 나와. 웃겨서.
어? 이게 추워.
어, 저 운전한다고 막 쏘시려는 거 아니죠? <laughs> 아니죠? 아까 살짝 샷건 드신 것 같던데.
아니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근데 진짜로 없어.
아, 붕대만
<laughs> 저는 드링크만 다섯 개 먹었어요. 아니, 없어. 와. 저 드링크 몇 개 깨요.
있어요.
몇, 몇 개일게요?
몇 개 드세요?
정답은 아홉 개. 개 많죠? 저 이거밖에 안 주웠어요.
예, 여기?
네, 좀 나눠드릴까요?
아, 차라도 조금
정답은 아홉 개. 헐! 다 떨어졌다. 어? 어? <laughs> 여기가 건설 현장인가?
그런 것 같아요.
음, 그래서 목축이라고 음료수만 있나 보다. <laughs> 총이 없네, 총이 없어.
음. 아이씨. 신발부터 신는 게 좋아요.
<clears throat> 아, 제 발바닥 까만 거 보셨어요?
차, 차라도 한번 찾아볼까, 차.
오키용.
저기 있다. 잠깐만.
와, 나이스.
아, 숨겨놓은 건가? 그래. 저는 여기로 가.
대체 뭘 보고 차라고 한 거지? 차, 차가 어딨죠?
버리고 왔는데.
<laughs> 너무 웃겨. 아, 더워. 너무 웃겨서 더워.
오토바이는 너무 위험하니까
네.
한번 가지고 있을 거예요. 아직 잘 살아있으니까.
와, 벌써 삼십팔 명밖에 안 남았어요.
한 것도 없-
<clears throat> 이거 하면서 치킨 뜯어본 적 있으세요?
아, 아니, 없어요. 아까 이 전판 듀오로 해서 삼, 삼?
네.
세 번
오. <clears throat> 이번 판에 치킨 뜯으면 되겠다. <clears throat>
잘 숨어 있다가 <laughs> 잘 숨어 어떻게
티모처럼요?
어, 뒤에서 총소리 났는데? 네, 이거 랭커드, 아, 랜듀오, 랜듀오.
뭐가 있네.
아, <laughs> 저, 저.
잠깐만 있어봐요.
네.
제가 숨어 있을게요.
어, 뭐야, 저기 버기 있었네. 버기, 버기.
가지고 갈게요.
냉. 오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는 안 보겠죠?
그, 그렇겠죠?
한번 봐볼까? 봐볼까? 어떡하지?
그럴까요?
볼래요?
네.
말래요? 볼까? 아이, 보지 말자.
네? 저, 저기랑 페카도 체육관이랑 사람 엄청 많아서 왠지 저기도 있을 것 같아요. 무서워요.
없는 데로 가요.
<laughs> 튀자, 튀자, 튀자. 어, 여기 문 닫혀있는데 한번 가볼까요? 아이, 소영님은 착한 분이라서 그런 거 안 해요.
와, 아무것도 없네.
텅.
제가 지금 붕대 스물아홉 개.
<laughs> 메딕 자, 잘 어울리시네요. 그, 힐 주면 되겠다. 붕대로.
아, 진짜.
총 지금 뭐뭐 있어요?
이, 저거? U, I? 저 뭐야?
U, 유지아이?
어, 에이케이.
우지인가?
K.
에이케이요?
지금 이거라도 thank you니까.
에이케이. 맞아.
예.
없는 것보단 그래도 낫긴 하다. 와, 근데 어떻게 가는 데마다 이렇게 없죠? 씨. 왜 카고팔. 카고팔도 쓰세요? 어, 여기, 여기 총 있다, 총. 오탄총 엠십육.
엠 십육으로 고
나이스.
총소리다. 어디지? 왼쪽인데?
그러게요. 왼, 왼쪽에서 막 스나 쏘는데? 배율 없죠? 사배율 이런 거.
그거 없어요.
그러면 우리는 쟤네한테 까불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도 없어요. 무서워요. 어떡하지?
아, 좀 숨어 있을 만한 데가 없나? 잠깐만.
어, 근데 일단 원이, 네.
찾아. 일단은,
어, 어디 갔지?
어, 찾던.
<laughs> 오케이요. 차 있는 대로?
첫, 어, 그, 힌트를 장난이야.
쌀벌하다, 쌀벌해.
찾았다.
어?
이게 돼.
출발, 출발, 출발.
어.
<clears throat> 저기 왼쪽에 집 가면 되나? 어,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정면, 정면, 오른쪽! 뒤에!
어디 못 봤어, 못.
오른쪽! 오케이, 오케이. 차, 차근차근.
어디 있어?
소영이 뒤쪽에 있어요.
뒤쪽?
어딨냐 하면 소영님 쪽에서 에스이 방향?
나는
아! 아직 괜찮아. 관전으로 나도 백업해줄 수 있어. 저 주건 쪽이었는데?
몇 찾고 싶다. 어디지?
아, 이거 배율이 없구나. 아씨, 여기 숨어있어.
지금 그러면은 잠깐만. 왼쪽 방, 아, 저기 있다.
어, 그렇네요. 안 돼! 잠깐 돌 뒤에 숨어서 피먹기.
어, 어떻게 못 찍어 먹어. 제발 찾지 마라.
아무도 모를 거예요. 아무도 여기 숨을지 모를 거야.
아유, 찾지 마, 찾지 마, 찾지 마, 찾지 마. 아직 아니야. 어,
오케이, 좋았다. 어, 오케이, 오케이.
왔어. 어디 갔지? 아, 못 살려.
오른쪽으로 갔나?
그러고 싶은데 어디 가는 거야? 찾으러 가면 되지.
돌아오는 거 조심해요. 어디 갔대?
아, 그새 숨었어. 걔도 꽤 맞았을 텐데.
와, 맞아. 이렇게 친구는 죽은 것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아예 아니구나. 내가, 내가 빨리
아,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, 저는 순간.
저만 느낀 거 아니죠, 지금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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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이것이. 아,
아, 아깝다.
와, 아우, 씨. 어, 제통이 다
아, 아깝다.
고생했어요. 아, 진짜.
수, 수고했어요, 소영님. <clears throat> 재밌었어요. 수고해요. 아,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나는 설마 했어. 나, 나는 그 가로등 볼 때도 설마 했거든요? 설마 저, 저거를 사람으로 헷갈릴까? <laughs> 어, 찾았다, 찾았다. 해가지고 진짜.